이 지경. 근데 이거 대박이죠.
아, 예쁘다.
나 이번 거 써보면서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저희 친정엄마가, 저희 친정엄마가 육십삼 세, 저희 큰이모 육십오 세, 저희 셋째 이모 육십일 세, 저희 막내 이모 육십 살.
어. 예, 예.
근데 그녀들이 정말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모니터원이세요.
음.
근데 제가 그 많은 샘플들을 이모 어때? 이모 어때? 이모 어때? 이러는데 하시는 말씀, 나는 미바가 제일 좋더라.
아.
진심. 사진도 있어요. 보면 이, 이, 이 느낌.
아우, 맑다.
여기서부터 광돌죠?
아, 커버가 이렇게 잘 되던데, 맑아.
이거 봐. 이 느낌.
<gasps> 어머, 땡글땡글.
이거, 이거. 아, 이, 이, 이게 말이 돼요?
<laughs>
여러분, 저 안쪽에 아까 있었던 약간 알코올 한 잔 먹고 뜨거운데 무슨 약간 사우나한 것 같은 느낌에 시뻘겋다가 이런 기미 자국 어딨어 너?
시큰하게 얼굴. 어, 시뻘건 거.
심지어 이런 주름 자국 어딨어 너?
어?
진짜 사십 시간에서 커버력이 사십사 시간.
예. 사 시간 업그레이드.
정말 일 등이 일 등을 꺾는다는 말이 있을 만큼 제가 이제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 이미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저는.
음. 어. <laughs> 워낙 미바 또 매니아셔.
왜냐면은 여러분, 저희 보세요.
예.
저희 참 이게 여자들